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신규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매매 잘들 하셨나요? 주말에 이제 좀 우려스러운 뉴스가 하나 나왔었어요. 이제 한국인들 300여 명 등이 이제 구금되는 사태가 발생했었는데, 저는 오늘 이 이슈가 시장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시장이 나쁘지 않게 움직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멤버십 분들한테도 아침 브리핑 얘기할 때 이게 오늘 발목을 잡을 것 같긴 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오전 7시 43분에 아침 브리핑을 바로 시작합니다. 제가 주말 사이에 찾아온 종목은 온코닉 테라퓨틱스였고, 최근에 9월 5일 금요일날 신고가를 이미 돌파하고 좀 윗꼬리를 달면서 내려온 상태였는데, 저는 오늘 이 종목이 다시 35,550원을 돌파해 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오늘의 관심 종목이고 신고가 재돌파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럼 지금 이 종목 현재가 33,350원에서 오늘 이 종목 6% 상승하면은 35,550원 수익 6% 이상을 가져갈 수 있다고 종목을 내드렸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실제로 아침에 시가가 34,050원으로 2% 정도 상승을 하고 시작을 합니다. 우리 목표가는 얼마였죠? 앞전 고점인 35,550원 돌파가 목표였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가가 34,050원이었고 목표가 35,550원부터 분할 매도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만 봐도 수익은 4% 이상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수 근거도 같이 제시를 해줬어요. 손절 라인도 짧고 앞전 신고가도 지켜주고 끼도 좋고, 이건 개인픽이고 나머지는 시장 보고 주의하면서 하겠습니다 해서 일단 이 종목은 종목을 내드렸고, 이 종목은 수익으로 마감이 됐고요. 자, 제가 TXR 로보틱스 오전 8시 1분에 내드렸습니다. 17,890원에 내드렸고, 여기서 2% 수익 가져가라고 얘기를 했고, 그 다음 올려오는 8시 8분에 2% 상승한 18,300원, 그래서 완료 사인 보내드렸어요. 자, 그리고 여기 18,380원에 2% 더 사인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올려드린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9시에 2%가 훨씬 넘게 이렇게 올라가면서 추가 수익을 지급해 드렸습니다. 여기 온코닉 테라퓨틱스도 신고가 돌파 35,550원 돌파를 하고 36,250원에 완료입니다. 퇴근하겠습니다 하고 9시 12분에 사실상 매매를 종료시켜 드려요. 그래서 이거 두 개의 TXR 로보틱스랑 온코닉 테라퓨틱스 합치면은 한 10% 정도 이렇게 9시 12분까지 해서 수익을 내서 마감을 시켜 드렸고, 자, 세진중공업을 퇴근한다 그랬는데 세진중공업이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20,950원에 2에서 3% 정도 수익을 가져가라고 했고요. 시간은 9시 18분에 드렸어요. 그리고 9시 20분에 3% 올라가면서 자, 완료 사인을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22,150원 14%일 때 제가 1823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 종목 23%까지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린 가격은 22,150원 14%였고 목표가는 23,770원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때쯤 드렸고 실제로 오늘 여기까지 상승을 해줬죠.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멤버십 분들은 수익을 몇 프로를 가져가셨냐? 자, 이렇게 보면 7%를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자, 그래서 세진중공업 여기서 3% 정도 수익 주고 이 구간에서 7% 줘서 세진중공업만 10% 수익을 지급해 드렸고요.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최소 4에서 6% 수익 드렸고 TXR 로보틱스도 최소가 4% 이상 수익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매매는 25% 정도 수익을 지급해 드리고 마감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22,150원에서 23%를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23% 가격이 얼마인지 적어줬습니다. 자, 현 주도 섹터이고 1823은 얼마일까요? 세진. 그래서 세진은 자 23,720원. 그리고 오늘 수익 많이 나셨을 겁니다 라고 얘기 드린 것도 방금 제가 25% 이렇게 수익 지급한 거 여러분들도 다 확인하셨죠. 사실상 오늘 패배한 매매가 없어요. 만진 거 다 잘 갖고 다 수익 잘 났어요. 자, 그리고 이거는 오늘 무료방에도 제가 종목을 무료로 좀 나눠 드렸었는데, 전날 상한가를 갔던 LNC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제가 47,750원, 이거 월봉이고요. 역대 신고가가 51,860원이에요. 그때 제가 신고가를 외쳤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47,750원짜리 종목이 얼마가 되느냐? 여기 51,860원부터 매도를 시작하면 된다는 소리예요. 왜냐면 여기 딱 찍고 빠질 수도 있고 여기를 찍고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차트를 한번 볼까요? 그래서 제가 신고가 매수 사인을 준 게 47,750원이고 신고가가 51,900원 자리였어요. 그리고 실제로 오늘 53,900원까지 갔고요. 제가 실질적으로 수익을 드린 구간은 이렇게 보시면은 자, 8%가 넘습니다. 그래서 오늘 30% 넘게 수익을 드렸습니다. 뭐 중간중간에 이렇게 과정에 있을 때 들고 갈 수 있게끔 제가 계속 컨트롤 해주고요. LNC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는 이유, 그리고 제가 이 종목을 드린 이유, 신고가 가깝다, 거래대금 80억 터진다, 추세 우상향이다, 그래서 신고가 내놓은 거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400명 넘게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모여있는 방인데 오늘 그냥 서비스로 여기에도 종목을 그냥 드렸습니다. 물론 멤버십 분들보다는 비싸게 드렸죠. 멤버십 분들은 어찌됐건 간에 하나라도 혜택을 더 누리셔야 됩니다.
그래서 51,900원이 신고가인데 제가 49,650원일 때, 자, 우리는 4% 수익 구간 중이며 월봉 보면 얼마에 팔렸는지 아실 수가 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월봉 보여드렸죠. 우리 멤버십 분들한테 설명한 거 인증하고 무조건 실시간으로 보여드립니다. 저는 실시간이에요. 지나고 나서 이랬다라는 거는 변명입니다. 무조건 실력으로 실시간으로 보여드려야죠. 자, 여기 보면 이거 월봉이에요. 51,860원, 5만원 찍고 있죠. 아직까지 목표가까지 3%, 4% 더 먹을 수 있는 자리였어요. 그래서 제가 월봉 보면 얼마에 팔렸는지 아실 수 있다고 얘기한 게 이런 이유 때문인데, 자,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 혹은 제 영상을 잘 안 챙겨보시거나 주식 공부에 굉장히 소홀하신 분들은 있죠. 이렇게 말해줘도 모릅니다. 대가리에 든 게 없어가지고 몰라요. 속된 말로 병신새끼인 상태라서 요렇게 퍼줘도 아가리에 벌려갖고 쑤셔를 쑤셔 박아 넣어줘도 밥을 못 삼킵니다. 예. 참 재밌는 게요. 우리 방이 세력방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언급을 하자마자 바로 신고가 돌파가 나와버립니다. 제가 여기 11시 21분에 얘기를 했고 11시 22분에 바로 돌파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 방에 오시면 세력이랑 함께 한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마 그 세력의 수장이 되겠죠. 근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준비되지 않은 사람들한테 아가리 벌려서 밥숟갈 쑤셔 넣어줘도 어차피 못 삼킵니다. 저랑 함께 발 맞추고 싶으시면 최소한의 노력은 하셔야 돼요. 그게 아니면 멤버십 오셔서 배우셔도 되고요. 니 보고 돈 내고 오라는 거 아니다. 오기 싫은 새끼는 오지 마라. 자, 그래서 아이고 언급하자마자 급등. 그렇게 해서 신고가 돌파해서 멤버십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매 패배 없이 30% 이상 수익을 누릴 수 있게 해드렸고요. 자, 일단 뭐 그렇게 좋은 장세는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단 이번 주 첫날 스타트는 잘 끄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말 사이에 좀 많은 고민들을 했고 업로드할 컨텐츠도 좀 많이 생각을 하긴 해놨었는데, 제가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보고 왜 내가 잘 못 가르쳐서 이 사람들이 못 살아남는 걸까? 내가 100명을 가르쳤으면 100명이 다 돈을 잘 벌었으면 좋겠는데 뭐 사실상 그건 불가능하죠. 뭐 그런 게 가능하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뭐 한 학급에 뭐 20명, 30명, 뭐 많게는 50명, 60명 이렇게 같이 학교 다녔던 학우들이 전부 다 100점을 맞고 전부 다 좋은 곳에 가서 전부 다 많은 돈을 벌고 있어야 되겠는데, 누구는 1등하고 누구는 꼴등하고 석차 나눠지고 수입 다르고 그러죠. 나한테 오는 사람들 모두가 돈 벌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일단은 제가 생각한 건데, 방금도 얘기했지만 아가리 벌려서 밥숟갈 쑤셔 넣어줘도 못 먹는 사람 못 먹어요. 그럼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어차피 토할 밥 그냥 이 사람 안 주고 잘 먹는 사람한테 두 숟갈 주겠다 이겁니다.
저는 수익이 잘 안 난다고 불평 불만을 가진 사람 중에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역으로 당신은 왜 수익이 안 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시고 점검을 해보시고 매매 복귀를 하시고 공부를 해보셨습니까? 라고 하면은 당당하게 내 공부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너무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돼요 라고 얘기하신 분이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 분들은 돈 잃어도 됩니다. 그런 분들이 돈을 잃어줘야지 제가 돈을 벌고 우리 멤버분들이 돈을 벌고 내 구독자분들이 돈을 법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공부 안 하셔서 계속 호구 빨래질 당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말투 족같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열심히 해서 돈 많이 버십시오. 억울하면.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신고가 돌파를 했죠. 52,000원으로. 그래서 자, 신고가 돌파 완료했네요. 멤버십방 매수가 47,750원. 아까 다 보여드렸죠. 여러분들한테 투명하게. 네, 그래서 오후에는 따로 종목을 드리진 않고요. 제가 내일 매매할 종목들 정리해서 이 종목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까지 볼 거다, 이렇게 할 거다 라고 알려만 드리고 오늘 오전에 매매를 전부 마무리 지어놨습니다. 뭐 매일 이렇게 수익이 잘 나고 많이 벌면은 좋겠지만 주식이 내가 돈을 벌고 싶다고 와가지고 돈을 무조건 벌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나한테 주어진 환경, 그리고 내가 잘하는 환경에서 매매를 적극적으로 잘 했을 때 좋은 시너지가 나는 거고, 내가 원하지 않는 시장, 그리고 내가 잘 하지 못하는 시장에서 매매를 열심히 할수록 안 좋은 결과가 더 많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든지 매매 횟수를 줄이든지 과감하게 쉬어버린다든지 그런 길을 택하셔서 계좌가 점점 우상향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